오일이 거기만 밑에만 비치는 건지 위에도 비치는 건지. 밑에만 비치네. 위쪽은 오일 비친 데가 없어. 정비소에서는 메이커에서는 어떤 판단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야, 니 장갑 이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썸즈 공방입니다. 여기 QM6 차가 왜 올라가 있을까요? 자, 오늘 차주분과 함께하는 신차검수. 오늘 차주분이 부산에서 차를 직접 받아가지고 일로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하부를 좀 봐드릴 건데, 외부는 어차피 차주분이 검수를 하고 오셨으니까 크게 삼성이 또 외부에는 별로 볼 게 없어요. 뭐 도장에 문제 있고 그런 회사는 아니어서. 자, 하부를 좀 볼 건데, 사장님이 바깥으로 오시죠. 차 안으로 들어오시지 말고 이쪽으로 오세요. 같이 보시다가 이상한 데 있으면 제가 짚어드릴게요. 일단 엔진 쪽에 이게 왜 여기서 오일이 비치지? 동점아? 오일 비치는데? 오일 비치네. 이게 어디 쪽이야?
찍어봐요. 진짜로 손으로 만져봐요.
그러니까 뜨거워서 지금 차가 엄청 뜨거워. 오일 맞아.
어, 오일이네?
묻잖아.
어? 허허.
살짝 오일 비추네. 첫 부분부터 <laughs> 오일이 지금 살짝, 물론 차가 이제 몇 년이 되고 그러면 오일이 비칠 수는 있는데 지금 새 차가 오일이 비치는 게 이게 정상이라고 글쎄요. 정비소에서는 메이커에서는 어떤 판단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야, 니 장갑 이거 봐봐. 닦아보면 닦이잖아 완벽해. 오일이 오일 묻었어. 일단 앞쪽에 요거는 사장님 큰 문제인지 아닌지는 뭐 저희는 판단 못해요. 뭐 큰 문제라고 판단하기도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요거 한번 물어는 보세요. 예, 여기서 살짝 오일이 비추는데 어떤 건지 괜찮은 건지 뭐 판단은 제가 정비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진 않아요. 요런 거 찾아드리는 역할이니까. 자, 그리고 안쪽에 머플러 열판 쪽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저쪽에 열판 안쪽에 코팅 안 하는 건 요즘 유행인가? 삼성은 그래도 보면 언더코팅이 타사보다는 좀 많이 돼 있어요. 이렇게 잘 돼 있는 편이고. 지금 그때 중고차 얼굴 안 나오세요? 예. 중고차 컨텐츠 같이 할 동생도 옆에서 같이 보고 있는데 코팅은 여기서 좀 비어있네. 뭐 이건 어쩔 수 없고 대부분 그러니까. 근데 삼성도 요게 지금 브레이크 유압 라인입니다. 요게 이제 브레이크 쪽이랑 유압이랑 이렇게 흘러가는 라인인데 유압 라인 커버가 삼성도 이제 없나봐요. 옛날엔 있었는데. QM6는 없는 건가? 음마! 날 넘어지니. 전체적으로 코팅이 좀 기왕 할 거면 좀 예쁘게 좀 많이 해주면 좋으련만 굳긴 다 굳었어. 커버 안쪽은 코팅이 안 돼 있고 머플러 열판 쪽도 코팅이 안 돼 있는 거는 다 그렇습니다. 사실 현대기아 이거 삼성 쉐보레 다 똑같아요. 이제는 다 여긴 이래.
이렇게 코팅을 뿌렸던 흔적이 너무 뭐 그럴 수도 있지. 뒷브레이크 쪽도 유압 라인에서의 누유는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런 외부에서의 충격을 방지하기 위한 이런 덧댄 커버들은 돼 있는 거는 장점이에요. 언더커버도 꽤 많은 부위가 시공이 돼 있는데 요즘 현대기아가 오히려 언더커버는 더 많이 씌워주는 것 같은데, 지난번에 여러분 니로 영상에서 보셨을 때는 저쪽 양쪽 라인이 다 언더커버가 씌워 있었죠. 이게 빠져있네. 서스펜션이나 뭐 브레이크류의 조립 상태 이쪽에서 뭐 녹슴이라든지 이런 거는 보이지가 않아요. 삼성은 뭐 원래 녹이 없어. 삼성차는 새 차가 녹 찾기 진짜 힘들어요. 이 안쪽도 조립이 잘 돼 있고, 일단은 조립 상태는 전반적으로 문제 삼을 곳이 없습니다. 단 하나 요 미션 케이스에서 지금 오일 살짝 비쳤던 게 이쪽에서도 비치고 있거든요. 오일 비친 게 이렇게 맨눈으로 보이면 안 된단 말이야. 찍어서 나오는 건 몰라도. 아까는 이쪽에서 제가 닦아냈잖아요. 근데 지금 이쪽에도 지금 있어요. 살짝 비치고 있습니다.
색깔이 엔진 오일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비치는 게 내가 처음 겪어봐서 새 차 때는 전반적으로 그쪽을 다시 한번 깊게 봅시다. 이 안쪽도 좀 들여다보고. 조명 줘볼래? 오일이 거기만 밑에만 비치는 건지 위에도 비치는 건지. 밑에만 비치네? 위쪽은 오일 비친 데가 없어. 딱 여기만 비친단 말이지. 여기만. 저 안쪽 한번 보자. 여기도 뭐 오일 안 비쳤어요. 전혀. 딱 여기만 문제란 얘긴데. 전반적으로 조립 상태는 따로 흠잡을 건 없는데 이 오일 비치는 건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새 차가 오일이 비친다라는 거를 쉽게 납득하기는 어려워요. 저희도 뭐 제가 전문 정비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정확히 얘기 못하는 것도 있어요. 자, 다 나오세요. 차 내리겠습니다. 저 부분은 차주분께서 한번 짬나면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 잠시 촬영을 멈추고 차주분이 통화를 좀 하실게요. 저도 이렇게 신차 검수 콘텐츠에서 오일 비치는 게 지금 저도 처음이거든요. 자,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예, 그러니까 이런 게 뭐 영상을 만약에 보여달라고 하면 그 분을 저한테 오라고 하시고요. 제 영상 보여드리면 되고. 아, 근데 지금
오일이 저렇게 비추는 거는
예, 뭐 어차피 판단은 제가 하진 않을 거예요. 저는 정비사가 아니니까 그냥 저는 저런 이제 이렇게 보였다 닦아본 거 이제 영상을 이렇게 남겨드리는 거고, 만약에 이제 딜러분하고 상의를 하시고 오늘 저녁이라도 작업을 하게 되시면 저한테 다시 연락 주고 넘어오시면 되고요.
서비스센터가 일단 6시까지일 거 아닙니까?
빨리 가셔야 돼요.
빨리 가서 일단 확인만 하고 다시 일로 올게요.
네네네. 그렇게 하시고,
어차피 여기 몇 시까지 계세요?
제가 평소에는 원래 6시인데 오늘 사장님 차 때문에 좀 늦게 있을 거거든요. 만약에 오늘 하시게 되면 해드리는데 사업소로 가야 되는 문제야.
이건 사업소 공업소가 아니라?
아, 사업 우리 발만 나오게 찍을 거야. <laughs> 자, 여러분 신차 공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그 좀 앞전에 그 검수했던 예, QM6입니다. 사장님 목소리는 나오셔도 되죠? 예, 얼굴은 제가 다 가려드릴게요. 그런 이제 살짝 오일이 비치는 문제 때문에 그 이제 통화 후에 센터를 갔다 오셨어요. 갔다 오셨는데 그쪽에서는 방청류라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방청류가 그 케이스 밀봉된 사이에서 흘러나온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밀봉이 조금 부족하다고 저는 보여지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우리 차주분께서 한번 참으시기로 하셨는데 앞으로도 문제가 좀 없기를 바라볼게요. 자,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약속을 하나 지켜주세요. 우리 차주분한테 심한 얘기하지 맙시다. 차주분도 고민 고민 심사숙고 하시고 한번 참으시기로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막말로 이게 뭐라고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까 이제 off the record로 드릴 수 있는 말 다 드렸고 on the record로 드리자면 이게 액땜이길, 이 차를 타는 동안 아무 문제가 없길, 저는 그냥 그렇게 바라볼게요. 그게 답인 것 같고. 자, 블랙박스부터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아까 감던 부직포를, 그렇지, 여기 부직포 공방 이거 다 감아야죠. 이래서 제가 하체 검수를 하려고 리프트를 산 거예요. 근데 진짜로 이 색깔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 이거 아메시스트 블랙. 이게 밤에 보면 검은색, 가로등 앞에서 보면 검은색이고, 요게 되게 오묘하게 낮에는 보라색이고.
제가 차를 5대, 6대 정도 그동안 탔는데 진한 계열 차를 처음 타봐요.
네네. 예. <laughs> 진한 차.
항상 그 계열 차를 화이트나
화이트나 뭐 연한 은색 정도.
회색.
근데 한 번씩 그게 번갈아 가면서 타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SUV도 처음이에요.
예. 아, 그동안은 세단만?
항상 승용차만 탔는데 SUV도 처음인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예. 색깔도 한번 이 김에 안 타본 걸 타보자. 예. 자, 금세 뒤가 끝났죠? <laughs> 오늘은 여러분, 자, 우리 차주분도 멀리서 오셨고 부산에서 차를 갖고 오시느라고 안 그래도 지금 피곤하실 건데 얼른 얼른 끝내고 얼른 얼른 저기 합시다. 내년쯤에 지금 와이프 차를 하나 사줘야 되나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점점 퇴근이 늦어지고 있어서. 삼성에 그거 왜 모터쇼에 나왔던 XM3인가? SUV인데 쿠페처럼 생긴? 그 집사람이
그거 뭐 내년인가 나온다고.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고요.
삼성이 안 예쁘다고 왜 삼성을 지금 안
이거 그게 계약이 되어 있어요. 2020년까지. 근데 지금
내년 되면 삼성 떨어지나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사장님, 원래 르노 삼성이 테마가 파란색이었잖아요. 매장이랑 아이콘 이런 그림 같은 것들이. 지금 매장이 노랑에 블랙으로 바뀌었죠. 그게 르노 칼라예요. 그러니까 매장을 미리 바꿔둔 거예요. 르노로 바뀔지도 모른다고 자기들도. 그리고 이게 삼성하고 계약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영업이익의 몇 프로를 주는 게 아니라 매출의 몇 프로를 주도록 되어 있어요. 계약이. 너무 많이 주잖아요. 매출의 몇 프로면. 예. 그래서 아마 르노에서도 계약 안 하려고 그럴 거예요. 더 이상은. 제가 몇 번 그 얘기 한 적 있을걸요? 칭찬은 이거 고래도 춤추게 하는데 사람쯤이야. <laughs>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예, 그런 게 있는 거죠.
자, 블랙박스 작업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필름 재단해서 바로 이제 썬팅 들어갈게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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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또 수다를 떨면서 일을 해야지. 그러나 저러나. 자, 여러분 이제 자, 썬팅 끝나면 이 차도 출고니까 얼른 얼른 합시다. 어? 나 조만간 이제 협찬 리뷰 그거 나가야 되는데 추첨해야 돼. 추첨. 그거 형이 와서 달아야 돼.
어차피 하긴
형 시킨대. 카니발이나 IG로 추첨할 거예요. 우리 솔직히 얘기합시다. 협찬을 줄 거면 내 차에 맞는 걸 좀 줘야지. 어?
네 차에 맞는 거를 갖다가 주면 주는 사람들이 없잖냐.
아니 맨날 그래서 뭐가 협찬이 들어오면 나는 적이고 다 구독자들이 노났어. 제일 억울한 사람 나라니깐요. 협찬이 들어오는데 내 건 없어요. 맨날 그래. 아이 머스탱 걸 누가 만들어줘. 아무도 안 만들어주더라고. 아, 난 놀러 온다길래 부려먹으려고 했더니 그냥 아파가지고 와가지고 저 양반도 못 부려먹고.
재현 씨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숑. 에이, 사부 좀 부려먹으려고 했더니 뭐 아파갖고 오니 부려먹을 수가 있나. 저쪽으로 가볼까? 자, 여러분 이제 전면 썬팅을 할 때가 됐어요. 성형 다 했고, 제가 언제 특집으로 이 성형 과정을 보여드릴 수는 있겠으나 매 신차 공방마다 요걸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진짜 성형은 오래 걸리고, 와 진짜 보여드리려고 그러면 한도 끝도 없거든. 막 정밀 촬영해야 되거든요. 좋은 카메라 가져다가. <laughs> 그래서 언제 한번 특집으로는 제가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차주분도 얼른 이제 끝내서 서울 가셔야 되고요. 나도 오늘 저녁에는 따끈하게 라면을 한 접시 먹어야겠다. 아니 여러분, 평소에 내가 몸이 힘들고 그러면 고기를 그렇게 찾는데 오늘은 희한하게 라면을 찾네. 피곤하긴 피곤한데. 미션 클리어. 거의 다 끝났다. 앞에 제일 힘든 앞에 끝나면 다 끝나는 거지. 이게 사장님, 중고차를 살 때는 뭐 절대 못 느낄 쾌감이라. 비닐 뜯는 것만큼은 오로지 새 차의 특권. 자, 여러분 요렇게 우리 이거 봐, 색깔 오 잘 나온다. 지금은 아메시스트 블랙 색깔 되게 예쁘죠. 이거 봐, 자수정 색깔. 자, 우리 QM6 신차 공방, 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박스 잘 작동하고요. 여기 불 들어오죠? 톡 건드리면 화면 나오고. 자, 썬팅도 다 끝났고 모든 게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자, 예쁘게 잘 끝났죠? 밖에서 봐 시커멓잖아. 그래도 안에서 밝고 이게 또 장점이 있다고. 자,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자, 오늘보다 늘 행복한 내일 되시고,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